비가 많이 내리던 5월 9일 송원중학교 1학년 학생들이 진로 체험을 위해 삼일공고를 찾아왔습니다. 이날 학생들은 경찰사무행정과, 로봇설계과, 사물인터넷과, 레저스포츠과, 화학공업과를 체험했는데요. 그 생생한 체험 현장을 함께 만나보시죠.
무슨 일 하는지 그런 거 궁금했었는데 알게 된 것 같아서 좋아요.
학생들은 평소 접하기 어려운 전문 장비들을 직접 다뤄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
하츄핑도 만들고 피카츄도 만들고 그런 거 보는 거가 좀 재밌었어요. 그리고 선배들한테 여기서 뭐 하고 여기서 직업을 어디로 가고 하는 거 물어보는 것도 재밌었어요.
사물인터넷과에서 VR 체험도 해봤습니다.
VR을 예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VR에서 복싱을 해봤는데 타격감이 좀 살아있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재밌었어요.
닌텐도를 활용한 레저 스포츠과의 운동 프로그램에서는 중학생들의 활기찬 에너지가 돋보였고 최신 헬스 장비가 마련된 실습장을 보고 놀란 모습을 보였습니다.
닌텐도로 운동하고 하는 게 더 재밌게 와닿았고 이런 기구들도 체험할 수 있게 해서 너무 좋았습니다.
화학공업과에서는 향수 만들기가 한창입니다.
좋은 향수를 만들 수 있어서 좋았고 여기로 오고 싶은 마음이 좀 들었어요.
학생들이 즐거워하는 삼일공고의 학과 체험 프로그램은 매년 진행되니 관심 있으신 분은 학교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